작품상, 각본상 후보에 올랐었는데요. 작품상은 이제 아, 타지 못하고 각색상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천십육 년에 동명소설이 원작입니다. 콘클라베라고 하는 작품을 옮긴 건데요. 그런데 뭐 검색도 많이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뭐 심지어 삼천이백 퍼센트 가까이 스트리밍 접속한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일주일 기간 동안. 그리고 예, 아직도 이제 상영을 하고 있어요. 어, 상영하고 있는데 어, 칠 위였다가 오 위로 이렇게 다시 박스오피스 오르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 콘클라베라는 영화는 말씀하셨듯이 예, 교황을 선출하기 위한 과정인데요. 그 과정에서 사실
그럼 이번 이제 해킹 사고에 대해서 에스케이텔레콤 측은 어떤 입장을 내고 있는 거예요?
네, 에스케이텔레콤 씨이오가 직접 사과 회견을 열었는데요.
네.
그 서울 중구 사옥에서 고객 정보 보호 조치 강화 설명회를 열고 어, 에스케이텔레콤을 믿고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과 사회에 큰 불편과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그러면서 임원들과 함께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예, 현재 민간 합동조사단이 이 해킹 사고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 중인데, 그러니까 조사에는 한 일, 이 개월 정도 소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꽤 걸리는군요.
예, 예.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에서는 뭐 유심 관련 정보 외에 다른 유출이나 이 차 피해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고 조사 결과가
네. 음. 네.
키우고 또 친구한테 다가가서 말도 좀 잘 붙이고 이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 일단 가장 기초적인 두 가지 이제 실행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네.
이제 첫 번째는 사물 장점 말하기인데요.
사물 장점 말하기.
네, 예를 들어서 그냥 우리 아이랑 필통을 꺼내놓고 짧게 엄마랑 아이가 번갈아 가면서 이 필통의 장점을 말하는 거예요.
예. 음. 예.
아, 필통 튼튼하게 생겼네. 떨어져도 안 망가지겠다.
음.
아, 필통에 그려진 캐릭터가 너무 예쁘다. 어, 필통이 꽤 커서 많은 물건을 넣을 수 있겠네.
음.
이렇게 어떤 사물을 관찰하고 그 좋은 점을 찾아내는 과정이거든요.
예.
아이들은 누군가 내가 가진 물건에 대해서 이런저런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하셨잖아요. 이게 지연 전략이다. 그죠? 이건 그냥 본인이 yes라고 할 사람들이 아니고 no라고 할 사람들이 완벽한 거절을 하기 위해서 대표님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라고 하는 척만 하는 것이 연락 없어요.
그리고 연락 없죠.
그래서 그래서 차라리 더 나은 게 no다.
왠지 연락이 없더라. 아, 차라리 깔끔하게.
No는 no는 뭐냐? 두 가지 장점이. 첫 번째는 쓸데없는 희망 고문에 의한 리소스 낭비가 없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오케이, 내가 일, 이, 사만을 들고 들어갔는데 일 번을 이야기했더니 no라 그래요. 그럼 뭐죠? 이 번 아니면 삼 번이에요. 정보로서의 가치가 있다. 그래서 하수들은 no를 감정으로 받아들이지만 고수들은 no를 정보로 받아들입니다.
어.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협상에 거절에 대해서 우리가 가치를 느끼기 시작하고 거절이 디폴트 값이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는 훨씬 더 타석에 들어서기가 편안해진다는 거예요.
하수들은 no라는 걸 감정으로 받아들이고 고수는 정.
중국 거주 인사들에게 직접 제공한 혐의로 슐츠를 기소했다고 하는데요.
예.
미국 정보 전산망에 접근해서 미군 기밀을 아흔두 건 정도 취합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음.
어, 이 방첩사령부와 그리고 에프비아이가 슐츠가 해당 인사가 중국 정부와 연계가 될 것으로 높다는 점을 파악하고 돈을 받고 정보를 넘긴 혐의를 기소했다고 소장에서 밝혔습니다.
예.
슐츠는 온라인 플랫폼 통해서 중국계 인사로부터 연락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컨설팅 회사에 소속된 고객으로 신분을 속이고 초기에는 단순 정보를 넘겨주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여러 가지 민감한 굉장히 등급이 높은 정보까지 넘겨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이 과정에서 미군의 한국 내 훈련과 그리고 한미 연합훈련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도 중국 측에 넘어갔다고 하는데요.
네.
이 정보를 넘겨주게 된 대가로 사만 이천 달러, 육천만 원 정도 받았다고 합니다.
네.
이외에도 대만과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미군 계획 그리고 사드 관련 문서 이런 것들을 슐츠가 소속된 부대가 나토 작전 지원한 여러 가지 종료 배치 작전 명령 이런 것까지 다 세부적으로 넘겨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슐츠는 이후에 미국의 인도 태평양 사령부에 소속된 동료에게 포섭해줘서 더 많은 기밀을 확보하려고 했던 것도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무거우니까. 예.
인도와 파키스탄이 분쟁 지역에서 시작한 총기 테러 때문에 양쪽 간 갈등이 고조되고 있죠.
무거워서 살려줘.
네, 맞습니다. 인도의 유명한 관광지인 파할감에서 분리주의 무장단체가 관광객들에게 총격을 가해서 무려 스물
정관용의 시사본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관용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장례 미사가 한국 시간으로 오늘 오후 다섯 시 바티칸 성 베드로 광장에서 엄수됩니다. 가난한 자의 성자라고 불린 프란치스코 교황, 평생 청빈한 삶을 살겠다는 가난 서약을 하고 십이 년 동안 무보수로 활동하면서 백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사만 원의 재산을 남겼다네요. 장례식도 장식 없이 묻어달라 이런 교황의 유언에 따라 아무 장식이 없는 나무관을 썼다고 하는데요. 종교를 떠나서 가장 낮은 곳, 또 가진 것 없는 사람들을 향했던 프란치스코 교황의 그 마음과 가르침을 함께 기억했으면 합니다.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정관용의 시사본부 시작합니다. 먼저 도로공사 연결해서 이 시각 고속도로 상황 알아봅니다. 유가연 씨.
네, 지난주와 달리 맑고 쾌청한 토요일 예상대로 급등하지 않습니다. 아온점 오비 흐름들보다 통상 이남으로 흐르는데 시간 여유가 더 필요하겠는데요. 대전을 지나 부산으로 흐르는 이번 경부선 충청 상류로 본격적인 정체입니다. 천안 일대에서 한번 길게 막힌 뒤 청주진태.
얘는 참붕어네, 형님.
떡붕어 같은데?
떡붕어요?
네. 떡붕어 아니야?
대가리가 튀어나왔어요? 참붕어 같은데?
참붕어라고요?
어. 앞에 봐봐, 형님. 앞에. 아, 참붕어인데?
참붕어요?
응. 어, 그래. 이, 이 목, 목, 아가미 끝쪽이 튀어나오지 않은 거 보니까 참붕어 같은데.